혼인기간 내내도 본인 재산은, 본인의 소득은 당연히 본인 거라고 생각하면서 공유하지 않고 우리 의뢰인 거는 당연히 자기 거라고 생각했던 게 소송에서도 좀 현출되는 경향이 있다고 생각을 했었어요. 왜냐하면 본인의 특유재산은 뭐 이래저래 해서 당연히 아니고, 뭐 둘 다 빼자는 것도 아니고 둘 다 넣자는 것도 아니고 우리 것만 넣어야 된다, 이런 주장 자체. 그리고 본인의 이제 이직이 있어서 약간 복잡했는데 퇴직금을 축소 주장하고 있다는 생각이 들어서 저희가 이제 퇴직금을 조회 신청하면 재판부에 따라서는 그거를 즉시 그 회사에 보내서 이혼 사실을 그 담당자가 알게 되는 상황에 놓이게 하기보다는 그 당사자가 직접 제출하는 걸 먼저 권하는 경우가 있어요. 상대방도 제출을 했는데 이게 뭐락뭐락 주장해서 재판부도 그런가 보다 하고 있는데 저희가 보기에 이게 액수가 안 맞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러한 부분을 재판부에 말을 해서 이 건은 사실 조회를 하게 되었죠. 그래서 상대방이 제출한 것이 좀 명확하지 않은 부분이 있다. 그 기간에 사실 조회를 했더니 상대방이 제출한 것이 그러니까 완전 허위는 아닌데 뭔가 기준이나 일부 누락이 있으면서 실제 퇴직금과 좀 다른 자료를 제출했던 것이 밝혀졌고, 저희가 그걸 또 토대로 이제 상대방이 혼인 중에도 이랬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소송 중에도 뭐 이게 앞뒤가 안 맞는 말을 하면서 무조건 본인은 보니까 우리 것도 보니까 이런 주장을 하고 있거니와 본인의 재산을 제대로 밝히고 있지 않다.